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발생에 따라 일 층 체험관에서 근무하던 직원이 자체 소화기로 초기 화재를 진화하고 가스밸브를 차단하게 됩니다.
네, 지금 즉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편 일일구 소방본부로부터 상황 전파를 접수한 부산진구 재난안전상황실에서는 부산진경찰서 등 유관기관과 구청 해당 부서로 즉시 상황 전파를 실시하게 됩니다. 한국신발관 자위소방대는 각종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자율적으로 조직 운영되는 단체로 지휘반, 진압반, 구조구급반, 대피유도반으로 편성돼 지진, 화재 발생 등 각종 재난에 대비하고 있으며, 현지에 접수를 받은 부산진 소방서에서는 화재 신고를 받고 즉시 출동한 펌프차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화재 진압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구조차가 진입한 후에 구조대원은 구조차 앞으로 집결해서 구조대장에게 임무를 부여받은 후에 들것을 휴대하고 건물 내부로 진입할 것입니다. 네, 구조된 매몰자 중 한 명은 안타깝게 사망하고 나머지 한 명은 심정지 환자, 심정지 환자로 확인돼 구조대에서 안전한 지역으로 구조해서 구급대가 심폐소생술 시, 시행 후에 구급 차량을 이용해서 인근 온종합병원으로 이송할 것입니다. 긴급 상황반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 긴급 상황반은 주민들께서는 소방차 등의 긴급 차량의 진입을 방해하는 일이 없도록 행동을 자제해 주시고 진압 활동에 적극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시 영안소 계속되는 사상자, 사상자 발생으로 저는 재난 현장에 부구청장을 본부장으로 한 재난 현장 통합지원본부를 설치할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건물 옥상 요구조자를 구조하기 위해 굴절 차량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다수계시 지상으로 안전하게 이제 잘 내려왔습니다. 성공적인 구조를 인접 연제구에서 대한적십자 관계자분들이 우리 국민을 지원하기 위해 물과 담요 등 구호 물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진 피해 응급 복구를 위해서 한국전기안전공사 전문요원들은 건물 내부에 있는 옥내 배선 등을 점검 및 복구하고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는 가스 누출 탐지기를 이용해서 한국신발관 내부의 가스 누출 검사를 실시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들께서는 오염된 식수는 드시지 마시고 음용수는 반드시 끓여 드셔야 되며 오염된